네, 저희 퍼포먼스, 준비한 퍼포먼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시진핑 올라가면.
대한민국은 70년 전 공산 제국주의의 침략을 겪었다. 전세계 자유민주진영은 즉시 유엔군을 파견하여 대한민국을 구출했고 오늘의 번영을 있게 했다. 그러나 문산군이 즉위하고 모든 동맹국과 세계 자유민주진영을 배신하고 친중, 친북 정책을 펼치며 국가기간산업, 에너지 주권, 국가기밀, 국가안보를 전부 해체하며 중국의 나라를 들여다 바치려 하고 있다. 문산군은 중국에서 조공을 바치러 가서도 8끼 혼밥을 먹고 큰 수모를 겪었다. 대국이 자신의 충심을 잘 몰라준다고 판단한 문산군은 오늘 시진핑 황제 앞에서 나라를 들여다 바친다는 의미에서 삼배구고두의 예를 표하려 한다. 폐하, 신문산군 폐하께 남조선과 남조선 인민들을 공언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부디 제 충심을 알아주시옵고 신과 주사파 세력이 남조선을 계속 점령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좋다 해. 하지만 내가 보기엔 아직도 충심이 부족하다 해. 빨리빨리 삼성도 넘기고 남조선 군대도 더 빨리 해체하고 우리 중국 사람 더 많이 귀화시키라 해. 너네 통신사 이번 달 안문으로 전부 다 화웨이 쓰라 해. 그건 죄송합니다. 아무쪼록 최선을 다하여 남조선의 모든 산업과 사회구조를 해체하고 있으니 용서해 주시옵소서. 알았다 해. 바쁘니까 빨리빨리 대가리 박으라 해. 일고두! 뭐하냐 해. 똑바로 하라 해. 소리가 작다 해. 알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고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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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대가리 깨지겠네. 나도 대깨문이 되는 건가? 뭘 자꾸 중얼거리냐 해. 더 확실하게 박으라 해. 똑바로 안 하면 처음부터 다시 한다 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삼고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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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해. 바쁘다 해. 이제 산책이나 가자 해. 예예, 알겠습니다. 남조선은 중국문과 함께합니다. 알았다 해. 목줄이나 차라 해. 감사합니다.
이 뒤로 이쪽으로 보고 해. 여기 보고 하세요. 네.
안녕하시기? 원또 박원순이라오. 우리 남조선은 말궁둥이에 붙어가는 파리처럼 중국에 딱 붙어가야 한다기. 이렇게 남조선은 공산화되었다. 전 세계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남조선을 버렸다. 중공은 김정은 최고사령관 동지를 보내 남조선을 점령하게 했다. 그리하여 5천만 인민들 중 1,000만 명은 동해바다에 보트피플이 되어 빠져 죽고 1,000만 명은 남한 내에서 학살당했다. 나머지 1,000만 명은 중공에 팔려가 성매매를 하거나 노동자가 되었다. 그리고 나머지 2천만 명은 북한의 수용소에 끌려가 그토록 원하던 최고사령관 동지의 품에서 김씨 일가를 찬양하며 노예로 살게 되었다. 문상군과 주사파 세력은 용도가 다하여 모두 수용소에서 고사포 처형당하여 시체조차 찾을 수 없게 되었다.